네, 안녕하세요. 테트리스 남정은.
김혜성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약간 색다르게 실내에서 <laughs> 시작을 하는데 어, 화성에 새로 오픈한 테니스 엠파이어에 와서, 근데 제가 와본 테니스장 중에 실내가 제일 뭐 깔끔하고 예쁘게 잘 꾸며진 것 같아요.
네. 엠, 네, 엠파이어 실내 테니스장이고, 네.
저희가 소개한 것보다 대표님을 모셔서 네, 소개를 해드린 게 훨씬 괜찮을 것 같아서.
네, 모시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테니스 엠파이어 대표 이경재입니다. 일단 저희는 화성에 위치하여 있고요. 화성이라고 하면 워낙 경기도에서 큰 시다 보니까 했는데 저희는 송산 마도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테니스장입니다. 현재는 실내 코트 세 면, 하드 코트로 세 면 되어 있고요. 내년에 날씨가 풀리면 실외 코트도 세 면 지금 현재 계획 중에 있습니다.
와.
저희가 또 코트도 사실은 여심, 여심 저격을 하기 위해서
네. 요즘,
색깔이.
특별하게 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국내에도 없고 세계에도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해서 좋게 코트를 예쁘게 꾸몄으니까요.
네.
즐거운 게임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스타에 요즘 릴스에 많이 떠요. 여성분들이 되게 많이 올리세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찍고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상대할 분들은요, 어, 아까 공 치는 거 봤는데 너무 잘 치셔요.
맞아요. 근데 분명히 신인부 십육 강이라고 들었는데 그게 아니라 입상자분이시더라고요.
네, 그, 와서 들으니까, 네, 한번 모셔서 소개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소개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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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간단한 성함이랑 구력.
아, 네, 알겠습니다.
구력, 자기소개, 입상 내역 좀.
네. 저희는 이제 화성시 어, 남양읍에서 운동하고 티저클럽에서 운동하고 있는 황대현이라고 하고요.
네.
어, 저는 한 구력은 십 년 정도 같이 어, 운동했고, 이 동생이랑은 대학교 때부터 동아리 같이 했던 후배인데 직장도 마침 이렇게 같이 다니게 돼서 이제 같이 또
아, 와.
어,
어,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호흡을 엄청 오래 맞추셨네요.
그니까, 너무, 그러니까.
저희는 호흡 맞춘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얼마 안 됐거든요. 저희, 우리 몇 게임 했죠?
<laughs>
<laughs> 우리 이제, 이제 하면 네 게임 되겠는데.
네. 그래서 오늘 어떻게 결과가 어떻게 되실 것 같으세요?
네.
아, 일단 최대한 열심히 해서 한 삼 점, 사 점 따는 걸 목표로 해보도록
네. 아.
이거 봐.
하겠습니다.
잘하는 분들은 겸손하다니까. <laughs> 이거 지금 잠깐만.
그래서 아까 그 신인부 입상하셨다고
아, 네, 맞습니다.
네.
올해 운 좋게 신인부 입상 다시
들었거든요. 네. 아, 작년에 하신 건가요, 그러면?
아, 아.
아니요, 아, 네, 이천이십사 년도에
아, 네.
아.
전국 신인부 입상했습니다.
대단하시네요.
네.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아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다음.
다음 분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저는 같이 이제 남양에서 T존 클럽에서 활동하고 있는 서른 살 조경남이라고 합니다.
아, 아, 구력이 어떻게 되세요?
저도 스무 살 때 시작해서 십 년 정도
네.
아, 그러니까.
아, 두 분 똑같네. 오, 씨, 그럼 십 년 동안 계속 복식 파트너 하셨다는 거 아니야?
같이 대회 나간 거는 한 다섯 번 정도.
예.
네.
아, 근데,
어,
같이 맞춰본 적은 사실 별로 없고요.
아, 아, 또, 네.
국내에서 나왔을 때 최고 성적은 어디까지 오셨어요?
십육 강? 네, 십육 강이었던 것 같아요.
음.
따로 나갔을 때.
따로 나갔을 때는 저는 입상까지 했고, 이 친구는 저랑만 대회를 나갔어서.
네. 아, 아, 네.
아, 약간 수, 숨어서. <laughs> 구나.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결과 어떻게 예상하세요?
음.
저도 한 삼 점, 사 점만 따면
아.
이거 봐, 잘하는 분들이 자꾸
다행인 걸로.
그래서 오늘은 저희를 이기면 그 에이더 상품권을,
이런다니까. 네,
아,
네.
삼십만 원 상품권을 드리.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
<laughs>
조금만 열심히 하셔도. <laughs> 네, 그러면 가보시죠.
그러면, 네, 게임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헐! 헐! 죄송합니다.
D 있을까요? D 들어가?
아니야, 붙어도 돼.
어. 아이.
붙어도 돼, 붙어도 돼.
홀이야!
홀이야!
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이.
에이. 처음에 바꿔 들어갈게.
네. 언제? 아, 죄송해요.
아, 그랬어. No no no.
오!
나이스 서브.
유. 들어가. 어.
아웃이요.
아, 너
<laughs> 오케이.
아닌가요? 오케이, 오케이.
뭐?
유.
유. 아웃.
어? 미안, 내가 콜해줄 걸.
아, sorry, sorry.
아, 나갔는데.
Sorry, sorry.
My bad, my bad. 아, 콜해줬어야 되는데. 쏘리.
아웃이야.
예.
에이.
나이스 리턴.
에이, 화이팅, 화이팅. 가자. 많이, 무빙 많이 할게.
어?
화이팅, 화이팅. 유.
육.
언니, 준비! 됐, 아!
아, 받았는데. 아, 미안하다, 미안, 미안.
Sorry, sorry, sorry.
아니야, 너 잘 쳤어. 아, 잘 쳤는데 미안.
왼손잡이 분인 거 깜빡해서.
아니, 아니야, 잘 쳤어. 아니, 잘했어. 나 했는데 겨울이면 힘을 더 팍 줘야 되는데 내가 툭 줬어.
센터. 아이.
육.
아이, 언니 준비야.
유.
육.
됐다.
육. 어, 나. 와! 오! 나이스! 잘한다!
아니.
빡세! 와. 뚝 떨어졌어.
아니, 베이스라인 나 거의 무릎 꿇을 뻔했어, 지금.
어.
아, 미안. 두 개 다 잘 쳤는데 미안. 내가 못 쳐줬어.
턱이 너무 좋다.
어, 아. 미안.
아이.
육.
아웃이야!
Good
아이.
육. 에이.
아, 나 저기요.
나이스.
나이스. 언니, 언니, 볼이요.
네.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throw.
하이.
네.
아이.
육.
어!
Good shot, good shot. 서브 잘 났어. 리턴 좋았다.
어, 나이스, 나이스.
리턴 good shot, good shot. 서브 좋았다.
깊다, 깊어.
아까 몇 어. 육. 야. 나이스, 나이스. 오, 잘했다. 그 뭐야.
아, 넘어간 거 내가 못 잡아준다. 미안.
움직이셔가지고.
미안, 미안, 미안.
벌써리?
아, 쏘리, 쏘리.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너 못 잡았겠지, 방금 거? 아, 미안.
아, 짧아, 이거.
아우,
미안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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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오!
쏠쏠이 바꿔갈게.
야.
붙을까? 오케이, 오케이.
예.
잘 쳐볼게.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파이팅, 파이팅. 자신 있게.
네. 아, 사이드.
아, 까비.
때려, 때려. 아, 미안해, 미안해.
Nice 서브, nice 서브.
쏠쏠, 쏠, 미안.
하이.
이런 거 이러면 안 돼. 아, 씨.
안 돼!
괜찮아. 내가 잘 쳐볼게. 화이팅, 화이팅.
아, 언니 죄송해요.
No no no. 내가 잘 쳐볼게. 아, 내가 첫 리턴.
너무 몸통 못 돌렸어.
아.
아, 하이.
정아 준비 좀 해줘. 에이.
보고 들어갈게요.
어. 아, 어. 세게 칠 필요 없는데. 아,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렸어. 아, 안 돼. Nice.
나이스.
Nice 리턴.
호호호이.
네가 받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첫 서브 받을게. 화이팅.
언니, 아우, 죄송해요.
쏘리. 아니, 아니, 아니야.
쏠, 쏠, 쏠.
레트를, 레트를 외쳤어야 되는데, 미안, 미안.
어. 아, 레시였어?
어, 미안, 미안. 아웃이야!
오.
오씨.
오, 아니야, 아니야. Nice nice nice. 아, 지켜봤는데. 응. 못 치고, 못 치고. 적극적으로 하자. 어. 붙어서 끝내야 돼, 내가 보니까. 화이팅!
에이. 안녕하세요. 나이스. 자, 자, 나이스 빨리.
어. Hi, hi.
잘한다. 나이스.
<laughs> Nice, nice.
첫 서브 늦게 첫 서브. 예, 예, 나이스, 나이스. 아웃이야! 아이씨. 아, 미안. 자꾸 떠. 미안해.
아니야, 리턴이 근데 너무 좋으시다.
Sorry, sorry, sorry. 집중, 집중. 어.
Nice throw.
에이.
Nice. 깊다, 깊다.
어, 한 게임만 더. 어, 한 게임만 더.
아, 까비.
네, 서브. 네.
아!
이제, 이제, 부숴, 부숴. Good shot.
좀 더 기다려라. 아.
음. 자, 나 리턴 잘해볼게.
너무 빨리 쳤다.
아씨, 내가 자꾸 해라 해가지고.
너무 빨리 쳤다. 너무 빨리 쳤어.
Good, good, good. 내가 잘 쳐볼게. 아웃이야!
오케이.
예, 타이밍이 안 맞으면 미스하시는 거야.
어, 어,
타이밍이 안 맞아. 이게 빵빵 하면 오는데 약간이라도 이게 타이밍이 어긋나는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그, Good shot.
아, 아, 오, 오, 일부러 슬라이스 깔겠는데.
오, 잘 친다. 정훈이 낮게 잘 친다, 지금. 잘한다, 잘한다. Nice 파트너. Good, good, good. 진짜 잘했다.
하이, 아,
어이.
나이스.
어.
오, 낮게.
어이, 어이, 오.
화이팅, 화이팅. 미안. 화이팅, 화이팅.
아, 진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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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번 언니고.
괜찮아? 오케이, 제가 도전.
오케이.
화이팅, 도전! 화이팅!
아, 죄송해요.
No no. 아시아.
어.
오케이.
미안. 화이팅, 화이팅.
아, 언니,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돼, 안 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
괜찮아. Good 서브.
헤이.
오, 나이스 서브요.
Good 서브, 서브. 화이팅, 화이팅!
헤이.
Good 서브.
헤이.
음, 화이팅.
어, good, good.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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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와!
이게 따다, 따다, 따다 잘 치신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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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쳤는데, 너도.
어. 아.
Good shot, shot.
쏘리?
어. 화이팅, 화이팅! 유. 정답. 유. 유.
요.
그죠, 그죠, 그죠.
아.
아까.
마무리. 화이팅.
유. 유. 들어온다.
제발. 아, 됐다.
유!
아!
어. 나이스 커버! 잘한다! 나이스 커버! 오, 커버 잘한다!
어? 누구야? 네. 첫 서비스 넣을게요.
서서브 넣는데 세게 말고, 어, 일부러.
응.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툭,
오케이, 오케이.
짧아! 아웃! 아웃! 나이스!
쏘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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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뚫리니까 자꾸.
칠만하다, 다운 the line. 아니야, 아니야. 너무 잘 쳤어. 미안, 미안.
안 뚫리니까 저런 데로 자꾸 치게 돼.
내가 에러를 많이 하니까 포인트가 몰려가지고 게임이 어렵다. 아, 미안, 미안, 미안. 화이팅!
아웃! 아웃이다.
아,
아, down the line을 잘 치신다.
미안, 미안, 미안. 보고 놓친다. 미안. Sorry.
Down the line 템포가 달라요.
음, 라이징으로 치시니까.
유!
쏘리! 준비 좀 바꿔, 바꿔.
Good shot! 아! 나이스! 아이씨, 미안! 내가 조금 늦었어, 조금 늦었어, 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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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후. 내가 늦었어, 쏘리.
와, 진짜 방심을 못하겠네.
어. 유!
아, 너무 빨리 쳤어. <laughs>
예!
네.
화이팅, 화이팅!
아웃이야.
Good shot!
네.
Nice 리턴! 샤, 샤, 샤.
호호호이.
리턴 잘해볼게. 해.
네. 언니!
에이!
갑시다.
나이스 유비!
나이스로.
고생했다.
고생했어요.
와, 스피닝.
아이고.
아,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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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육 대 일입니다.
네. 일. 네.
근데 스코어는 육 대 일이긴 한데 사실 너무 힘들었어요.
네. 네, 아, 진짜 빡빡했죠. 몇 포인. 아, 이게 긴장을 늦출 수가 없어.
네.
한 포인트 뭔지 아시죠?
네.
잘 치셔가지고 이거 하나 딱 잘못하면 화라락 넘어가니까.
저희 만약에 중간에 뭐 노헤드 갔을 때나
이 대 영에서 노헤드 그거 놓치거나 그래서 계속 이게 화라락 이렇게 어떻게 될지 몰랐죠.
네. 어떠셨어요, 오늘?
네.
아, 유튜브에서 보신 것보다 실제로 받아보니까 훨씬 까다롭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
아, 잘 치셔.
아, 근데 진짜 잘 치세요. 어.
네, 절대 안 뜨잖아요. 스트로크 다 깔아오지.
네.
그리고 발리 쫙쫙 깔고 들어오시지.
역시 입상은 괜히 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게임을 잘 풀었으니까 망정이지.
네.
까, 진짜 까다로우신 분들이었어요.
맞아요. 뭐 어떠셨어요?
네.
어, 수비하느라 진짜 체력이 완전 바닥이 됐습니다.
아니, 아까 공격 많이 하셨는데.
<laughs> 정말 밀려줘!
저 아까 뒤에서 무릎 꿇었거든요. 백핸드 받다가.
살기 위해.
우리의 무릎 괜찮나?
아, 아니, 공도 되게 깊으시고.
네, 깊고 낮고 그러니까 웬만한 분들한테 진짜 까다롭죠.
네.
선수들도 그렇게 치면 까다로운데.
네. 아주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어, 항상
네.
저희가
즐거운 테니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뭐지? 오늘도 이러면 테트리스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테트리스!
테트리스.